자, 이 그림의 제목은 눈치 보는 삶이에요. 눈치 보는 삶은요. 지배당하는 삶이죠. 늘 남의 눈치를 보면서 내잘 내가 원하는 걸 하고 나만 똑바로 하면 되는데 그게 아니라 저 사람 감정에 의해서 내가 휘둘리는 지배당하는 내의 삶이에요. 그래서 늘 남의 눈치를 보고. 저 사람의 기분이었던가, 이렇게 자꾸 살펴. 그 살필 때, 그 사람의 기분과 상관없는데, 내 스스로 집에 당한다고 느끼고 있는 거예요. 눈치 보면서. 그런 사람은 또 남을 눈치 보게 해. 집에 자기 감정으로 막. 아, 어, 이게 아주 안 좋은 케이스 중에 하나 알고예요안 그러고 싶은데 그 에너지에 막 딸려다녀. 남이 기분 나쁠 때 같이 따라가고, 기분 좋을 때 그만큼 동조하고. 아기들이 많이 그렇게 되죠. 그래서 어, 엄마들이 제일 엄마 아빠가 안 좋은 케이스가 자식들 눈치 보게 만드는 거예요. 막 애들이 막 눈치 보고 엄마 아빠 기분 따라 왔다 갔다 하니까 막 이게 변해. 어떨 땐 숙제 안 해도 괜찮아 이랬다. 어떨 땐 숙제 안 하면 막혼 내겠다. 이러면 안 일관성이 있어야 되잖아 그치? 근데 그게 없을 때 아기들은 눈치 보게 되고 그삶이 너무 아파요. 음. 근데 또그 눈치 보는 걸. 가만히 생각해보면 내가 사랑해서 그런 거거든. 그 사람한테 버림받을 까봐 두려운 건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고, 사랑하니까 눈치 보게 돼 있어. 그래서 아픔과 사랑이 두려움이 공존하는 그림이죠. 눈치 보는 삶입니다. space you just need to find your way all your things is in my place i'm gonna throw them out today i just need to keep my space you just need to find your way all the tears you're throwing